어, 여러분, 나병은 예나 지금이나 참 어려운 질병입니다. 일단 이 나병이 그 증상이 참 끔찍하고 어려워요. 어, 그 감염 부위가 괴멸되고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기피합니다. 경계합니다. 어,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제 아는 목사님이 나환자촌에서 목회를 하셨는데 어느 날 저에게 연락을 해오셨어요. 교회에서 어, 야외 예배 가는데 저에게 와서 레크레이션을 인도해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잘 못하는 것 가운데 하나거든요. 저는 다른 사람들 앞에 이렇게 서는 것도 좀 어렵고 레크레이션을 인도한다, 이건 정말 어려운데 뭐 부탁하니까 아, 참 어설프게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그 성도님들하고 이제 친근해졌어요. 밥 먹는 시간이 됐는데 참 어려운 시간이 돌아왔어요. 친근해지니까 이분들이 막 그 잘려진 손으로 반찬을 막 손으로 집어다가 제 밥그릇에 얹어주시고, 심지어 쌈을 싸가지고 막 제 입에 넣어주시고, 와, 정말 힘들더라고요. 막 그 일그러진 손 있잖아요. 아, 지금 뭐 낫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려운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이제 진행 중이라고 하면 얼마나 어려운 겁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경계하고 기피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온몸에 나병 걸린 사람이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직업이 의사입니다. 그가 온몸에 나병이 걸린 자라고 소개했다라는 것은 아주 세밀하게 그의 상태를 소개한 겁니다. 그의 상태가 심각했다라는 것이죠. 악화될 때까지 악화되어서 치료의 가능성이 일도 없는 상태였다라는 것을 이 누가가 세밀하게 우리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그가 예수님을 향해서 깜짝 놀랄 얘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 합니까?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아니, 다른 병도 아니고 나병입니다. 온몸에 나병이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합니까? 여러분, 이가 누군지 모릅니다. 이에 대한 정보가 한 개도 없습니다. 그가 어떤 가정 출신인지, 어떤 배움을 가졌는지, 어떤 혈통을 가졌는지 우리는 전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아주 중요한, 가장 중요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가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주님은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라는 이 고백을, 그 지식을 그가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여라고 할 때 이 주라는 단어가 퀴리오스라는 단어 아닙니까? 주인, 왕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이 당시에 누구를 퀴리오스라고 불렀는가 하면 힘을 가진 사람, 권세를 가진 사람, 능력을 가진 사람을 퀴리오스라고 불렀습니다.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하여 퀴리오스라고 불렀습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누가복음 일 장에 있는 말씀이죠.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와, 찾아옵니다. 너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그 다음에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라 라고 합니다. 거기서 주 하나님 하라고 이라고 할 때 그 주라는 단어가 퀴리오스입니다. 퀴리오스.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을 퀴리오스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나병 환자는 놀라운 지식을 갖고 있었던 것이에요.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상상할 수 없는 능력과 권세를 갖고 계시다. 이 지식이 이 나병 환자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는 무엇을 알고 있었습니까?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시고 싶은 일을 하실 수 있다. 예수님은 하시고자 하는 일을 다 하실 수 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지식이 이 사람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것 아닙니까? 주님은 원하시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다. 이 지식이 이 사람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 지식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그분께 능력과 권세가 있다. 예수님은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다 하실 수 있다. 이 지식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이 지식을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바른 지식에서 바른 믿음이 나오고 바른 믿음을 가질 때 바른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도 바른 지식을 갖고 있어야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께 능력과 권세가 있다. 예수님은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다 하실 수 있다. 이 지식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도 이 고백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당신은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했어요. 어떤 지식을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향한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지식을 똑바로 갖고 있지 못하면 여러분 세상에 많은 지식을 갖고 있어도, 대단한 인생의 노하우와 경험을 갖고 있어도, 대단한 학교를 나와도 어리석게 삽니다. 안타깝게 살아갈 뿐입니다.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입니다. 사 장 칠 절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한다. 내가 그래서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바로 있지 못하면 형통하고 번성하는 것이 오히려 화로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를 읽어보면 솔로몬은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최고의 지식을 가졌지만 그 최고의 지식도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가장 중요한 지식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많은 지식이 필요하지 않아요. 꼭 필요한 한 가지 지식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분께 능력과 권세가 있다. 그분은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다 하실 수 있다. 이 지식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확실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가 이 지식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께 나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격리되어 살아갑니다. 고립된 채 살아갑니다. 공동체에 나오지 못합니다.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도 없습니다. 나병 환자는. 그런데 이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목숨 걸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갈망하지 못합니까? 왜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바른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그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 많이 들어본 수준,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가 그렇게 말씀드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파격적인 행동입니다. 유대인들은 죽은 자들은 물론 이 나병 환자 접촉하는 건 꿈에도 못 꿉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부정해진다고 여기니까. 부정해지면 격리되어서 칠 일 동안 격리되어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병자에게 접촉한다? 이건 꿈에도 생각 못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손을 대시고 그를 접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그를 고쳐주시기 전에 그의 마음을 먼저 위로해 주시고 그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나병 때문에 가족들에게조차도 버림받고 평생 비참하게 살았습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위로하시고 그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 주님은 위로의 주님이십니다. 주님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죽은 나사로의 집에 가셔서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시기 전에 먼저 우시지 않습니까? 주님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함께 울어줄 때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몰려드는 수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역사는 오늘도 계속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로하십니다. 그 주님의 위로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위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십삼 절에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에 무성함 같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위로가 우리를 살린다라는 것입니다. 뼈마디가 다 시들어가는 풀이 확 살아나는 것처럼 살아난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위로하십니다. 주님의 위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위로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 말씀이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나병 환자가 고백한 그대로 말씀해 주십니다. 나병 환자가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아라. 여러분, 주님은, 주님의 역사는 메아리 같은 역사구나라는 사실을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 어릴 때 메아리 쳐본 적이 있으십니까? 제 할머니 집에 가면 큰 강이 있었는데 그 강에 나가서 반대편을 향하여 야호 하면 메아리가 울려옵니다. 똑같이 내가 외친 대로 들려옵니다. 내가 외친 대로 반응해 옵니다. 여러분, 주님의 역사는 그와 같아요. 여러분, 이 나병 환자가 믿음을 외쳤어요. 그랬더니 믿음이 돌아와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메아리 같은 역사예요. 여러분이 믿음을 외치면 믿음의 역사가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랑을 외치면 사랑의 역사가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적을 외치면 기적의 역사가 돌아올 것입니다. 에이, 믿어봐야 아무 소용없어. 그러니까 그런 역사가 돌아오는 거예요. 아이, 하나님의 역사가 성경에나 있지. 지금 어떻게 가능해? 그러니까 그런 역사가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지금도 역사하신다. 주님은 원하시는 일들을 오늘도 하실 수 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이 외침이 여러분의 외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흐리멍텅하게 믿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관념, 교리, 지식에 머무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살아 역사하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원한다. 네가 고백한 것처럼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으라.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역사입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것으로 끝이 아니십니다. 치유받는 나환자에게 한 가지 지침을 주십니다. 제사장에 가서 너 몸을 보여라. 그리고 예물을 보여라. 십사 절 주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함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라고 했습니다. 왜 제사장에게 몸을 보입니까? 제사장은 나병의 발병과 또 치유를 판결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에 가서 판결 받으라 라는 겁니다. 야, 정말 완치됐구나. 완치 판결 받으라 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그래서 시작되는 삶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삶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정상적인 삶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제사장에 가서 너의 몸을 보이고 예물을 드리라 라는 이 말씀은 뭐냐 하면 이제 정상적인 삶을 시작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그에게 주시고 싶으셨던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정상적인 삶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가 정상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이 나병 환자도 치유받아서 정상적인 삶이 시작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신앙적으로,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예배하고 섬기고 축복하고 사랑하고 베풀고 나누고 살아가는 그 정상적인 삶이 시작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에게 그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질병에 묶여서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정상적인 삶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제가 부목사 사역할 때 김 집사님이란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이 전도대장입니다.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활력이 있게 하는 분들이 분이신지 모릅니다. 근데 원래 이분이 이런 분이 아닙니다. 이분은 하루의 대부분을 누워있는 분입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피로가 오고 몸이 아프고 힘들고, 그래서 하루의 대부분을 누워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이 늘 우울해요. 딸이 둘이 있는데 이 아이들까지도 늘 우울합니다. 왜? 우리가 보는 엄마는 자기들이 기억을 가지는 그때부터 늘 집에 누워 계셔. 그러니 이 아이들이 참 우울하고 활기도 없고 너무 안타깝게 사는 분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교구를 담당했기 때문에 그 집사님이 심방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고 믿음으로 도전했어요. 주님 살아계시지 않느냐? 주님 오늘도 역사하시지 않느냐? 주님 우리에게 정상적인 삶을 주시는 분이 아니시냐? 그걸 믿으라, 기도하라 라고 했더니 이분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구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분이 건강해지셨어요. 하루 종일 활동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이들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가정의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정상적인 삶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 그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하십시오. 주여, 나에게 바른 지식을 주십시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그분께 힘과 능력과 권세가 있고 그분이 원하시는 일이면 다 하실 수 있다. 이 지식이 나에게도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 지식을 가지고 부르짖게 해 주십시오. 갈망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을 원하고 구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게도 정상적인 삶이 시작되게 해 주십시오. 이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망하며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어떤 분은 제가 영적인 피드백이 와요. 말씀을 전하면서도 아, 저분에게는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다. 저분은 지금 마음의 의심으로 가득해 있다. 저분은 영적인 침체로 가득해 있다. 이와 이 정도로는 저를 깨울 수 없다. 이런 마음이 드는 분들이 몇 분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라고 말은 못합니다. 여러분, 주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신자입니다. 신자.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정상적인 삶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